여러분, 술 한 잔이 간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아시나요? 많은 분들이 소주 한두 잔쯤은 괜찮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간은 단 한 잔에도 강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오늘은 술이 우리 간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그리고 간을 지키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생활법을 깊이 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실질적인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술이 간에 들어오면 벌어지는 일. 독성 물질과의 전쟁. 간은 우리 몸의 화학 공장이자 해독 공장입니다. 우리가 마신 술, 즉 알코올은 위와 소장에서 흡수되어 혈액을 통해 간으로 이동합니다. 간에 도착한 알코올은 두 단계의 복잡한 과정을 거쳐 분해됩니다. 첫 단계에서 알코올 탈수 소효소 에이디에이치라는 효소가 알코올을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물질로 바꿉니다. 바로 이 아세트알데히드가 문제입니다. 아세트알데히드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지정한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 이 독성 물질은 간세포의 디엔에이를 손상시키고 세포막을 파괴하여 염증을 일으킵니다. 우리 몸은 이 독성 물질을 다시 알데히드 탈수 소효소 에이엘디에이치를 통해 무해한 아세트산으로 바꾸려 하지만 과음 시에는 간의 처리 능력을 초과해 아세트알데히드가 체내에 축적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겪는 숙취의 주범이며 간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는 이유입니다. 이러한 알코올 분해 과정은 간에 엄청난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간은 알코올을 처리하기 위해 활성산소를 대량으로 만드는데 이 활성산소가 간세포를 공격하여 염증을 일으키고 세포를 손상시킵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간세포는 점점 섬유질로 변하며 딱딱해지는 간 섬유화가 진행됩니다. 간 섬유화는 간경화의 전 단계로 이 상태가 되면 간의 기능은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가장 먼저 나타나는 질환은 지방간입니다. 알코올은 간세포의 지방 대사를 방해하여 중성지방이 간에 축적되게 만듭니다. 지방이 쌓이면 간은 부풀어 오르고 기능이 저하됩니다. 만약 이 상태에서도 계속 음주를 하면 지방간은 알코올성 간염으로 발전합니다. 간염은 간세포에 심각한 염증과 괴사를 유발하며 이때부터는 복통, 발열, 황달 등 눈에 띄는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간염 상태를 방치하면 간경화, 최종적으로는 간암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알코올은 간을 서서히 그리고 단계적으로 파괴하는 주범인 것입니다. 술과 지방간 시니어에게 더 위험한 이유. 술을 자주 마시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가 바로 지방간입니다. 정상적인 간은 지방이 거의 없지만 알코올은 간세포의 지방 대사를 방해하여 지방이 쌓이게 만듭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 시니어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지방간으로 진행될 위험이 훨씬 높습니다. 첫째, 대사 능력 저하입니다. 나이가 들면 간의 해독 기능과 재생 능력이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젊었을 때보다 적은 양의 술을 마셔도 알코올 분해 속도가 느려지고 독성 물질인 아세트알데히드가 더 오래 체내에 머물게 됩니다. 이는 곧 간세포가 더 많은 독소에 노출되어 손상을 입을 가능성이 커진다는 의미입니다. 간의 재생 능력 또한 저하되어 손상된 간세포가 회복되는 데 걸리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둘째, 만성질환과의 시너지입니다. 시니어에게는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등 만성질환이 흔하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질환들은 그 자체로도 간에 부담을 주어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원인이 됩니다. 여기에 알코올 섭취가 더해지면 알코올성 지방간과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결합된 형태로 간 손상이 가속화됩니다. 만성 질환으로 인해 이미 간 기능이 약해진 상태에서 음주는 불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셋째, 운동량 감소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활동량이 줄어들고 근육량도 감소합니다. 이는 곧 기초대사량 저하로 이어져 섭취한 칼로리가 쉽게 지방으로 축적됩니다. 알코올은 그 자체로 고칼로리이며 지방 합성을 촉진합니다. 운동으로 소비하지 못하는 에너지가 간에 지방 형태로 쌓이면서 지방간을 악화시키는 것입니다. 지방간이 오래 지속되면 단순 지방간을 넘어 알코올성 간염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부터는 간세포에 염증이 생기며 복통, 피로, 식욕부진 같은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이를 단순한 소화불량이나 노화로 여기고 방치하여 치료 시기를 놓칩니다. 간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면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술자리 문화와 간의 이중고 안주 선택이 중요한 이유. 한국은 여전히 술자리가 사회생활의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회식, 친목 모임, 명절 등 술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이 많습니다. 문제는 술과 함께 먹는 안주입니다. 삼겹살, 튀김류, 짠 음식 등 고지방 고염분 안주는 간에 이중 부담을 줍니다. 알코올 해독으로 바쁜 간에 기름진 음식까지 처리하느라 간세포가 과로에 시달립니다.
특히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도 간에 부담을 줍니다. 술을 마시며 먹는 국물, 밥, 면 등은 간에서 지방으로 바뀌어 축적됩니다. 간은 남는 탄수화물을 글리코겐으로 저장하지만 과도한 양은 지방으로 변환되어 간에 쌓입니다. 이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주요 원인이 되며 음주와 결합되면 간의 손상을 더욱 가속화합니다. 따라서 술자리에서는 간의 부담을 줄일 수 있는 현명한 안주 선택이 필요합니다. 일. 단백질 위주의 담백한 안주, 두부, 생선, 살코기 등 단백질은 간세포의 재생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기름이 적은 찜이나 구이 형태가 좋습니다. 이. 간 해독에 도움이 되는 채소와 과일, 브로콜리, 콩나물, 오이, 토마토 등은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알코올 분해를 돕고 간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삼. 물을 자주 마시기. 술 한 잔에 물 한 잔을 마시면 알코올 흡수를 늦추고 간의 해독 작용을 돕습니다. 술자리에서 안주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도 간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해로운 안주는 피하고 간에 도움이 되는 안주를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간이 보내는 위험 신호, 단순 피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간은 칠십 퍼센트 이상 손상될 때까지 별다른 증상을 보이지 않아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간이 보내는 아주 작은 신호들을 무시하지 않고 잘 살펴보면 질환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증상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속적인 피로감, 충분히 쉬어도 피로가 회복되지 않는다면 간 기능 저하를 의심해야 합니다. 간은 신체 에너지 대사를 담당하는데 간이 제 기능을 못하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만들지 못해 만성 피로가 유발됩니다. 얼굴이나 손발의 부종간 기능이 떨어지면 단백질 합성이 줄어들어 혈액 내 단백질 농도가 낮아집니다. 이로 인해 혈관 밖으로 수분이 빠져나가 부종이 생깁니다. 황달간 기능이 크게 떨어지면 빌리루빈이라는 색소가 제대로 배출되지 못해 눈의 흰자위나 피부가 노랗게 변하는 황달이 나타납니다. 소변색 변화, 소변색이 짙은 갈색이나 붉은색으로 변하는 것도 간 기능 이상 신호일 수 있습니다. 손바닥 붉어짐, 간이 손상되면 호르몬 대사 이상으로 손바닥이 비정상적으로 붉어지는 수장 홍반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복부 팽만 및 거미혈관종, 간경화가 진행되면 복수가 차면서 배가 팽만해지고 가슴이나 얼굴에 거미줄 모양의 혈관이 생기는 거미혈관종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신호는 이미 간이 상당히 지쳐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단순 피로나 노화로 치부하지 말고 반드시 정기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서 병이 진행되어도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검진을 통해 조기 발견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시니어 분들은 일 년에 한 번은 반드시 간 기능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간을 지키는 생활법 꼭 실천하세요. 간을 보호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네 가지 습관을 꼭 실천해 보세요. 절주 혹은 금주. 간 건강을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은 술을 줄이거나 끊는 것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남성 기준 하루 사십 지, 여성 기준 이십 지 이하의 알코올 섭취를 권장합니다. 이는 소주 스물세 잔 정도에 불과합니다. 알코올 의존도가 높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술을 줄이기 힘들다면 음주 일지를 작성하거나 술 대신 차와 같은 대체 음료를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수분 충분히 섭취. 알코올은 이뇨 작용을 일으켜 탈수를 유발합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간의 해독 작용이 더 힘들어집니다. 평소에도 하루 이 회의 물을 꾸준히 마셔 간의 부담을 덜어주세요. 헛개나무차, 민들레차, 치차 등은 간 해독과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헛개나무의 암페롭신과 호베니틴스 성분은 알코올 분해를 촉진하고 민들레의 콜린은 지방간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간에 좋은 음식 섭취. 간 해독을 돕는 대표적인 음식은 브로콜리, 마늘, 양파, 녹차, 강황 등이 있습니다. 브로콜리, 브로콜리의 풍부한 설포라판은 간의 해독 효소 생성을 활성화시켜 체내 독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마늘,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항균 작용과 함께 간의 해독 기능을 돕고 독소 배출에 효과적입니다. 강황, 강황의 주성분인 커큐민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 작용으로 간세포 손상을 막고 간 기능을 보호합니다. 밀크시슬, 밀크시슬의 실리마린 성분은 간세포의 세포막을 안정화시키고 새로운 간세포의 생성을 촉진하여 손상된 간을 회복시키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잘못된 상식 버리기. 많은 분들이 해장국을 먹으면 간이 회복된다, 숙취 해소제만 챙기면 괜찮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해장국 해장국은 일시적으로 위장을 편하게 할 뿐 간의 해독 작용을 근본적으로 돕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기름진 해장국은 간에 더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숙취 해소제. 시중에 판매되는 숙취 해소제는 알코올 분해를 돕는 보조제일 뿐입니다. 이미 손상된 간세포를 회복시키지는 못합니다. 결국 간을 지키는 유일한 해답은 절주입니다.
구독자 여러분께 드리는 사 주간의 간 건강 회복 프로젝트 천자. 단순히 지식만 알고 끝내기보다 작은 실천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사 주간 아래의 도전을 시작해 보세요. 이 프로젝트는 간을 단계적으로 회복시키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일 주차 알코올 해독 준비. 술 줄이기. 평소 마시던 술의 양을 절반으로 줄입니다. 만약 매일 마셨다면 이십삼 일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마셨다면 일주일에 한 번으로 음주 빈도를 줄입니다. 물 마시기. 하루 이 회의 물 마시기를 습관화합니다. 술 마신 다음 날에는 따뜻한 물이나 헛개 나무차를 마셔 간의 해독을 돕습니다. 야식 금지. 밤 구 시 이후에는 음식을 먹지 않고 간이 휴식할 시간을 줍니다. 이 주차 간 해독 식단 시작. 간 해독 채소 섭취. 매 식사에 브로콜리, 시금치, 양파 등 간에 좋은 채소를 반드시 포함합니다. 가공식품 줄이기. 과자, 튀김, 햄 등 가공식품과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을 멀리합니다. 단백질 보충. 간세포 재생을 위해 닭가슴살, 두부, 생선 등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합니다. 삼 주차 운동으로 간에 활력 불어넣기. 가벼운 유산소 운동. 주 삼 회 삼십 분 이상 가벼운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 운동을 시작합니다. 운동은 간에 쌓인 지방을 태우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규칙적인 수면. 밤 십 시 새벽 이 시 사이는 간이 가장 활발하게 해독과 재생을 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대에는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사 주차 건강한 루틴 완성. 금주 또는 절주 유지. 사 주간의 노력을 이어가며 금주를 유지하거나 술을 마시더라도 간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절주합니다. 정기검진 예약. 사 주간의 노력이 간 수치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는지 확인하기 위해 병원 검진을 예약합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모이면 간 건강뿐 아니라 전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술이 간에 미치는 영향과 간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알코올 없이도 간을 망치는 의외의 습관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백세 건강 비밀은 여러분의 건강한 백세를 응원합니다.